오늘의 큐티는 누가복음에 대하여. 먼저 내용 파악, 핵심 내용, 중심 줄거리입니다. 누가복음은 문학 재능이 있는 저자의 작품으로 그러한 사실만으로도 읽을 가치가 있는 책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 복음서를 읽는 데 있어서 주된 이유가 될 수는 없습니다. 기독교인들은 오늘날 본서가 그들의 믿음에 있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그 근거가 되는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 복음을 읽습니다. 저자는 이 복음서를 숙련된 작가로서 또는 유능한 역사가로서만 저술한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사명을 받은 기독교인으로서 저술했습니다. 그의 동료 기독교인들에게 예수님의 행적과 말씀, 고난과 죽음, 그의 부활과 하늘로 올려지심을 마음 깊이 새겨야 할 지속적인 필요성을 새기고자 했습니다. 이 사건들이야말로 그들의 믿음을 위한 확고한 근거였고 그것은 오늘날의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도 동일한 사실입니다. 누가는 수리아의 안디옥에서 태어났으며 역사가적 친밀성이나 신학자적 통찰력으로 미뤄볼 때 상당한 학문적 수업을 쌓은 지성인이었던 것으로 짐작됩니다. 누가는 드로아에서 제2차 전도 여행 중이던 바울과 합류하여 빌립보까지 동행하여 바울이 예루살렘을 방문하는 동안 계속 그곳에 머물렀습니다. 그러다가 빌립보로 다시 돌아온 바울을 따라 예루살렘으로 내려갔습니다. 그곳에서 바울이 체포되어 백부장에게 구류되었습니다. 그 후 누가는 가이사랴에서 구류 생활을 마친 바울을 따라 로마까지 동행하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를 가리켜 사랑하는 의원, 마지막까지 함께했던 사람이라고 하였습니다. 누가의 마지막 인생에 대한 기록은 없지만 전승에 의하면 바울이 죽은 후 약 20년간 살아있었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누가는 예수님을 직접 보지는 못하였습니다. 따라서 그의 기록은 목격자들의 증언을 통한 자료에 의한 것입니다. 본문의 서두에서도 이를 밝혔고 본문 중에서도 자료를 들려준 사람들을 곳곳에 언급하고 있습니다. 복음서 가운데 이방인을 위해 이방인이 기록한 책으로 저자 누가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하였습니다. 두 책 모두 수신자는 데오빌로라는 사람입니다. 데오빌로라는 사람의 이름 뜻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을 뜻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누가복음은 태어날 때부터 유대인인 사람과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 모두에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음을 알려주는 복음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저자와 기록 시기, 저작 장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저자는 두 책 어디에서도 이름을 밝히지 않습니다. AD 2세기 후반부터 이 복음서의 저자는 바울의 동료였던 의사 누가로 인정되어 왔습니다. 당시의 역사가들이 흔히 사용하던 양식으로 기록된 도입부에서 저자는 자신의 작업 목적과 성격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예수 사건의 목격자가 아니지만 그러나 목격자들로부터 신빙성 있는 자료를 전승받았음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예수의 삶과 교훈에 대해 기록했던 최초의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저술하려고 붓을 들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진술은 그 많은 보도들이 모두 만족스러웠던 것은 아니라는 점을 암시합니다. 그래서 저자는 목격자들이 전해준 이야기를 자세히 미루어 살핀 후 일어났던 사건에 대해 차례대로 기술하겠다고 선언합니다. 그것은 아마도 저자가 사건이 일어났던 순서대로, 다시 말해서 연대순으로 기술한다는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누가복음의 저자로 헬라인 의사이자 바울의 동료였던 누가가 확실히 되고 있습니다. 본서에서는 저자에 관한 직접적인 언급은 없지만 본서와 저자가 동일한 사도행전에서는 누가가 본서의 저자임을 암시하는 기록이 곳곳에서 발견되고 있습니다. 예컨대 저자가 바울의 동료였던 사실은 우리라는 말을 사용한 여러 구절을 보아 명백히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바울의 동료가 누가임을 곧 알 수 있고 골로새서 4장 14절과 빌레몬서 1장 24절도 그가 의사 누가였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멸망에 관한 보도로 미루어볼 때 이 복음서의 기록 시기는 예루살렘이 로마에 의해 멸망한 AD 70년 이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 좀 더 일찍 쓰여졌다는 주장이 일부 있기는 하지만 대다수의 학자들은 AD 80년대에 쓰인 것으로 봅니다. 기록 장소는 확실할 방법이 없습니다. 시리아의 안디옥, 가이사랴, 아가야 등 여러 곳이 후보지로 제안되었지만 본서가 팔레스틴 지역 밖에서 쓰여졌다는 것 외에는 아무도 확실히 말할 수 없다고 봅니다. 누가복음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은 사도행전과 함께 한 권의 책으로 이루어오면서 그 제1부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저자는 자신의 임무를 기독교 운동의 기원과 성장 그리고 세례 요한의 탄생에 대한 예고로부터 AD 65년경 사도 바울이 로마에 도착하기까지의 확산을 차례대로 기술한 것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보도에 뒤이어 기독교 교회의 탄생과 로마 제국 전체로 확산되는 초기 역사가 기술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보도 전체는 처음 독자들로 하여금 예수에 의해서 시작되고 사도적 교회에 의해 개성된 기독교 운동이 근거하고 있는 동일한 성령 안에서 인내하도록 격려하기 위하여 기술되었습니다. 그러나 누가복음 사도행전은 단순한 역사가 아닙니다. 그것은 교회가 이 세상에서 참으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뒤따라가야 할 도표이며 나침반입니다. 누가복음에는 서론이 있습니다. 기독교에 대하여 아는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을 순서대로 기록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어린 유년기 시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은 유대인이나 종교 지도자와 같은 특정 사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